꾸벅 반갑습니다. 아이장기의 박종성 프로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들을 위한 장기 컨텐츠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편에는 장기판과 장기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장기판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장기알이 또 어떠한 것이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오늘은요, 장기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즉 행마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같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의 행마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상하 좌우 직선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기물입니다. 한 방향으로 자신이 원하는 만큼 갈 수가 있습니다. 나는 세 칸만 가고 싶다. 그러면 세 칸만 갈 수 있고, 아니면 난 끝까지 가고 싶다. 그럼 끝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만약 자신이 갈 수 있는 곳에 상대방 기물이 있다 하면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기물이 있으면 갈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궁과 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과 사는요, 궁성 내에서만 움직일 수가 있고 상하 좌우 대각선으로 한 칸씩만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사도 마찬가지로 궁과 똑같이 궁성 내에서만 움직일 수가 있고 한 칸씩만 이동이 가능합니다. 졸병은 전진, 좌, 우측으로 한 칸씩만 이동이 가능합니다. 뒤로는 이동이 불가능해서 후퇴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졸병은 전진, 좌, 우 이렇게 한 칸씩만 이동이 가능합니다. 마의 행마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는 앞으로 한 칸, 대각선으로 한 칸, 앞으로 한 칸, 대각선으로 한 칸. 즉 먼저 한 칸 선을 타고 대각선으로 한 칸. 자, 지금 이 초마는 총 8군데를 갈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한 칸, 대각선 한 칸. 한마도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한 칸, 대각선 한 칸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데 자신이 갈 곳에 기물이 있다. 이 기물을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기물 때문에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기물을 멱이라고 합니다. 멱이 발생해서 전진할 수가 없다. 멱이 발생하지 않는 곳에는 당연히 이동이 가능하겠죠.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상의 행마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은 앞으로 한 칸, 대각선 두 칸, 앞으로 한 칸, 대각선 두 칸. 마의 행마법에 더해서 대각선 한 칸 더 나아가신다 보면 됩니다. 앞으로 한 칸, 대각선 두 칸. 자, 상도 마와 마찬가지로 자신이 가고 싶은 곳에 기물이 있다. 그러면 멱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곳을 갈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한 칸, 대각선 두 칸. 앞에 기물이 있네? 그러면 그곳을 갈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한 칸, 대각선 두 칸. 앞으로 한 칸, 대각선 두 칸. 상대 기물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의 행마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는 차와 마찬가지로 상하 좌우 직선적으로 움직일 수 있지만 이 포는 뒤에서 기물을 받쳐줘야지만 대포의 힘을 발휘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기물 하나를 뛰어넘어야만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궁성 안에서 포가 있을 때는요, 자, 가운데에 궁성에 뭐 궁이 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포는요, 자, 포는 포끼리 못 뛰어넘고 포는 포끼리 못 잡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포는 포끼리 못 뛰어넘습니다. 또는 포는 포끼리 못 잡습니다. 자, 이것이 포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행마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준비한 행마법 문제들을 같이 풀고 해답을 찾은 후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마는 총 몇 군데 갈 수 있을까요? 정답은 총 6군데 갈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한 칸, 대각선 한 칸. 앞으로 한 칸, 대각선 한 칸. 자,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다섯 군데, 여섯 군데, 총 6군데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 초차는 우측으로 쭉 빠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답은 빠질 수가 있습니다. 상하 좌우 직선적으로 제가 원하는 만큼, 내가 원하는 만큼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측으로 쭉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이 한포 있죠? 이 한포가 이 초포를 잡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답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 한포는요, 포는 포끼리 못 뛰어넘고 포는 포끼리 못 잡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한포가 초포를 잡는 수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 이 궁 보이시죠? 이 궁이 지금 아래로 내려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답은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궁성 내에서는 자신이 원하는 한 칸씩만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 이 코끼리 상, 이 상으로 이 초조를 잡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답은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한 칸 앞으로 대각선 두 칸으로 이렇게 딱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병, 이 병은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식으로 두는 방식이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전진이 가능합니다. 자, 근데 이 병이 뒤로 움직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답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전진, 좌우. 후퇴는 못합니다. 앞으로 전진, 좌우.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3편 영상에서 아장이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꾸벅.